안녕하세요, 김프티비입니다. 오늘 잊혀진 구역의 전설 버전은 유로파맵에 있는 파멸입니다. 파멸을 가장 빠르게 어, 클리어할 수 있는 공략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 헌터고요. 어, 공허 속성의 위트리, 위트리를 사용하는 헌터입니다. 물리무기에는 금고파쇄기를 이용해 줬고요. 근데 금고파쇄기는 와이번, 두 마리 나오는 와이번을 위해서 어, 사용할 거고요. 금고파쇄기가 없으신 분은 그냥 자동소총 뭐 이런 거 사용하셔도 됩니다. 파멸에 나오는 하피들이 전기보호막을 두르고 있기 때문에 어, 전기속성의 이켈로스 기관단총을 사용해 줄 겁니다. 그리고 중화기 무기로는 단두대를 사용할 건데요. 보스몹을 비롯한 모든 용사몹을 처치할 때 단두대를 이용하려고 합니다. 게임이 시작하시게 되면 바로 단두대를 들고 적진으로 뛰어듭니다. 이쯤에서 은신, 그리고는 히드라를 바로 제거해 줍니다. 달려가시다 보면 여기 미노타우로스가 나오거든요. 미노타우로스를 제거해 준 다음에 이쯤에서 은신을 한 번 더 하고요. 자, 보호막 용사를 제거합니다. 이렇게. 그리고 피가 없기 때문에 일단 숨은 다음에 금고파쇄기를 이렇게 흑고블린한테 한 대 쏴주고요. 흑고블린이 제거가 됐죠. 자, 이런 식으로 빠르게. 근데 여기도 이제 일정 시간이 소요되는 이유가 몹들을 다 제거하지 않으면 안쪽으로 이동할 수 없기 때문에 모든 몹을 제거해 줘야 됩니다. 그래서 일 층에서 모든 몹을 제거하시고 이 층으로 이렇게 이동을 합니다. 그리고 금고파쇄기는 재장전 속도가 아, 정말 극악스럽게 느립니다. 보호막 용사는 이런 식으로. 자, 안쪽으로 이동해주면 여기서 이제 몹들이 리젠이 되죠. 그리고 와이번도 두 마리가 나옵니다. 일단 벡스들을 어느 정도 제거해 주신 다음에 입구 쪽으로 다시 도망을 갑니다. 이렇게. 그리고는 와이번한테 금고파쇄기, 다가오는 미노타우로스는 검으로, 금고파쇄기 한 두세 발 정도면 와이번이 제거가 됩니다. 멀리 있는 와이번한테도 이렇게 와이번만 제거되면 굉장히 빠르게 클리어가 가능합니다. 자, 다 제-, 제거가 됐죠?
이게 금고파쇄기가 쏘는 맛이 약간 있거든요. 자, 은신을 해서 빠르게 처리한 다음에 다시 숨죠. 기관단총으로 벡스를 제거해 주시고, 자, 피를 좀 채운 다음에 바로 방어막 용사를 싹 하고 제거해 줍니다. 그 다음에 여기다 궁을 써준 다음에요, 은신을 하고 보스를 바로 클리어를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싹 전리품을 챙기면 삼 분 이십 초 정도 예, 소요가 됐죠. 자, 상자만 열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빠르게 클리어가 가능합니다. 그럼 마지막으로 방어구 세팅을 좀 보면요. 머리 방어구에는 검 탄약 탐지하고 유탄 발사기 탄약 탐지를 끼워줬고요. 팔 방어구에 대보호막 기관단총, 보호막 타격, 그리고 가슴 방어구에 근접 피해 저항하고 광역 피해 저항이 생기는 완충장치, 그 다음에 충전기, 다리 방어구에는 검수직가하고 고화력, 뭐 수류탄을 한 번도 안 쓰긴 했지만 힘의 보주를 획득할 때마다 수류탄 대기시간이 감소하는 감응도 넣어줬고요. 특별하게 넣을 게 없어가지고 폭격 두 개, 그 다음에 충전 완료 한 개, 이렇게 개조품 사용해줬습니다. 전설 버전의 잊혀진구역 파멸, 어, 빠르게 클리어하는 공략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